일찍이 생각을 했더랬어요. 왜냐하면 그 성룡, 뭐 이연걸 또 여러 가지 배우들은 기본적으로 어릴 때부터 무술을 하신 분들이에요. 무술을 하다가 배우의 길을 가신 분들인데, 이 좀 전에 나왔던 우리 액션 배우, 그 배우들이 이제 주인공을 하잖아요. 그러면 한 삼 개월 정도 연습을 해가지고 와가지고 뛰어난 촬영 기술과 그리고 이제 받, 받아주는 상대방 뭐 이런 게 리얼 액션 사실 아니거든요.
그렇죠.
그 저는 그래서 그 개인적으로 그 옹박을 좋아합니다. 옹박, 토니장. 아, 저 같이 제 프로그램 같이 나왔거든요. 이어서 뛰어가지고 내 어깨 위에 올라가더라니까요. 옹박이. 와. 저는 그렇게 배우가 아닌 무술을 했던 친구들을 데리고 액션 영화를 한번 만들어 봤으면, 그래서 시대 정신을 한번 이어가는 그런 배우를 한번 만들어 볼까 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, 꼭 그 배우들이 해야 되는가? 내가 또 하면 안 되나? 어, 왜 웃어요? 자, 아, 왜 웃어요? 그래서 내일 두 시에 절권도를 배우러 갑니다.
아,
오늘 엊그제 찍어, 그, 그, 저, 그 카드로 긁었어요. 열 번 긁었다니까? 스무 번 긁으면 다 안 나갈 것 같아가지고 열 번 긁어가지고 내일부터 나갑니다. 그러니까 저도 나오고 저도 하고 뭐 이렇게 좀 코믹 액션으로 가든지 하여튼 뭐 여러 가지로 해가지고 저도 한번 나름대로 어, 기획을 해서 제가 그 생각도 했었어요.
음.
미스트롯 보면 이제 트로트 가수들 모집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액션 배우를 모집하는 프로그램을 한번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액션 배우들이 나오면 그 친구들 데리고 액션 영화를 한번 만들어 볼까, 뭐 이런 진정, 진정성을 가지고 뭐 그런 생각도 했더랬습니다. 근데 아주 그 좋으신 생각이네요. 자, 우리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. 이소룡 티셔츠. 아, 근데 그 가슴팍에 있는 건 누구예요? 예?
양자경, 양자경.
양자경.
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라는
양자경. 아침부터 아, 저 눈에 거슬리더라고. 이상한 여자가 앞에 이제 해가지고 있길래 내가 아, 신경 쓰이네. 빨리 벗어가지고 빨리 갈아입어야 돼. 이소룡 영화 와가지고 이거 양자경 옷 입고 이러면 이거 뭐 남의 잔치에 갔다가 뭐 제풀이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저런 옷을 입고 생각을 했을까? 미치겠네 정말. 개나리 봐요, 개나리. 답답하시네 정말. 여기는 저 뭐야, 그 저 그, 그 강아지 그 이, 이 옷을 입고 와가지고
강아지 아닌.
프렌치 불독 아니에요? 프렌치 불독 바닥바닥 하는 거예요. 이, 이 가슴에.
아,
뭐 저런 옷을 입고 와가지고 지금 개는 훌륭한 데도 아니고 앞에 <laughs> 안 돌아서 한번 보여줘요. 이렇게. 안 보여줘봐야 나 거짓말인 거 아닌가. 이래 쓰셔가지고 프렌치 불독을 가슴에 안팍에 이렇게 보여요. 앞에 좀 나오셔가지고 뒤로 활짝 보여주세요. 아니 봐봐요. 이 개옷을 입고 왔다니까. 환장 아니지. 저 뒤에 앉아있든지 앞에 앉아가지고 눈에 다 신경 쓰이게 이러고 앉아가지고 바닥바닥바닥바닥 하고 미치겠네 정말. 프렌치 불독.
이런 호통 개그의 원, 그 근본은 다 이소룡에 있군요.
그럼요.
네.
이소룡이에요.
오늘은 기승전 이소룡으로 <laughs> 네.
그렇습니다.
이소룡의 환생. 네.
네네네. 환생입니다.
여러분들은 정말 한국의 이소룡과 진지한 대화를 지금까지 예, 나눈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네네. 네네네. 자, 우리 늦은 시간까지 저희 이소룡들을 또 사랑해 주시고, 저희 다큐멘터리 영화라 여러분들이 크게 만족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진정성을 가지고 또 봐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올리고, 저도 이거 진정성을 가지고 어, 극장에 개봉을 하게 됐습니다. 많은 관에서는 뭐 개봉을 하지 못했어요. 그렇지만 이렇게 또 사랑해 주신 분들도 계시고, 또 우리 곽 기자님처럼 이 여기에 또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또 이렇게 늦은 시간 또 함께 해주신 우리 곽 기자님께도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아, 고맙습니다. 아.